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우리 멋진 신랑이 떨리는 마음을 뒤로 하고 성큼성큼 소중한 약속의 단상 위에 씩씩하게 올라섰습니다. 자, 이제 이 멋진 신랑의 옆을 더욱더 아름답게 빛내줄 오늘 예식의 가장 빛나는 꽃인 신부를 이 자리에 맞이해볼까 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싱그럽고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할 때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우리 떨리는 신부의 발걸음을 축복해 맞이해 주십시오. 신부 입장. 이제 신부는 소중한 약속을 단상을 향한 그 걸음을 계속 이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 더 큰 축복의 박수를 신부에게 보내주십시오. 이 시간 먼저 양가의 아버님들을 혼주의 자격으로 단상 위에 먼저 모시고 우리 양가 간의 변함없는 화합과 연합을 다짐하는 의미로 상호간 인사를 나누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들 서로 마주봐서 주십시오. 차렷 인사.
역시 우리의 하객분들께도 감사 인사를 전해 올리겠습니다. 하객들 향하여 인사. 자, 이제 오늘 예식의 소중한 주인공인 신랑과 신부가 단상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따뜻한 박수를 신랑 신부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신랑과 신부가 소중한 약속의 단상 위에 함께 올라섰는데요. 이제 이 두 사람이 여러분이 지켜보는 이 자리 가운데서 서로 간의 첫 예를 올리는 맞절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서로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맞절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자, 우리 멋진 신랑분께 제가 부탁의 말씀을 하나만 더 전해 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언뜻 보아도 우리 앞에 있는 신부가 상당한 미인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미모를 자랑하는 신부를 이제 앞으로 함께할 아내로 평생의 배필로 맞이하겠다는 의미와 어, 소중히 여겨주겠다는 그런 남자의 다짐으로 우리 신부 얼굴에